자, 이번 문제는 다항식의 나눗셈에서 이렇게 우리가 한번 또 해보는 그런 문제가 될 텐데, 자, 요 놈을 A로 나누었을 때 몫이 QX 나머지는 요거다라고 했습니다. 식 이렇게 쓰는 거는 여러분들 이해가 되시죠? 예, 어렵지 않습니다. 그래서 A를 한번 구해달라고 했는데 요거 간단하게 한번 두 가지로만 한번 해볼게요. 첫 번째 직접 나눗셈입니다. 또 앞에 것만 보면 되니까 x제곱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고, 자, 곱해주시면 x의 4제곱 곱하면 마이너스 x 세제곱 곱하면 3x제곱이죠. 여기 x세제곱이 없기 때문에 칸을 좀 쪘습니다. 예. 자, 빼주시면 빼면 뭐 그냥 x세제곱이고요. 빼면 마이너스 6x제곱, 뭐 얘는 그대로 뭐 내려오겠네요. 뺄 게 없기 때문에. 또 앞에 것만 보시면 되죠. 여기다가 x를 곱하면 x세제곱이 되겠네요. 괜찮죠? 오케이. 그러면 x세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3x. 자동이죠, 뭐 이 정도는. 그죠? 예, 우리 학생들 뭐 이런 거는 되게 잘하시니까. 빼면 없어지겠고, 빼면 마이너스 5x제곱, 또 빼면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5는 그냥 내려오겠습니다. 또 앞에 거 보면 되죠? 예, 여기다 마이너스 5를 곱하면 얘가 나오겠네요. 예, 이렇게요. 됐죠? 그래서 곱해주시면 마이너스 5x제곱 곱하면 플러스 5x, 그 다음에 마이너스 15. 네, 이렇게 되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때 뭐 빼면 당연히 없어지고요. 빼면 마이너스 7x, 빼면 뭐 10 되겠죠. 당연하겠죠. 그렇게 돼 있으니까. 그래서 다항식 A는 얼마다? 예, 요 놈이 바로 A다. 네, 이렇게 해서 한번 해봤습니다. 자, 다른 것도 한번 소개를 해드릴게요. 뭐냐면 여기 이제 A에 x제곱 빼기 이렇게 한 다음에, 자, 얘를 좌변으로 그냥 넘겨버릴게요, 여러분들. 그러면 x 4제곱 마이너스 3x제곱 넘어가면 플러스 7 되니까 8x인가요? 오케이. 그 다음에 10 넘어가면 마이너스 10 되니까 마이너스 15가 되겠습니다. 자, 이때 자, A는 조금만 이따 쓰고요. 자, 이 상태에서 A가 뭔가 있겠죠? 그 다음 우변은 그대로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자, 그럼 얘는 기본적으로 딱 보면 여기 2차고 여기는 4차니까 기본적으로 2차는 나오겠죠? 2차가 나오려면 최고차항 계수 1이니까 x제곱과 x제곱을 곱하면 x4제곱이 나오겠습니다. 됐죠? 중간에 거 잘 모르겠고 상수항 마이너스 15죠. 그러면 3이랑 얼마, 상수 얼마로 곱하면 마이너스 15가 나올까요? 네, 이렇게 되겠죠. 됐습니까? 그 다음에 뭐 여기는 모르니까 제가 뭐 살짝 뭐 k다, kx다 이렇게 한번 써본 다음에 나머지 한 놈만 찾으면 되잖아요. 그죠? 뭘로 한번 해볼까? 여러분들 편한 걸로 하시면 됩니다. 일단 4제곱과 여기 최고차항과 상수항을 이용해 만들었으니까 x세제곱으로 하려면 계수는 빵, x제곱으로 하려면 마이너스 3, x로 하려면 8. 야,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뭘로 하는 게 제일 좋을까? 세제곱 한번 가볼까요? 네, 어떤 걸로 해도 관계없습니다. 그러면 x제곱과 x가 필요해서 kx 세제곱이고요. 1차와 2차가 있어야 되겠죠.
뭐 더 이상 없죠? 상수항과 여기 3차는 없으니까. 그래서 요 놈을 갖다가 계산했더니 k-1의 x 세제곱인데, 즉 그놈이 없잖아. 계수는 0이라고요. 따라서 계수가 0이란 얘기는 이놈이 0 되면 되겠죠. 그래서 k는 얼마다? 예, 1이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다항식 a는, a는 요걸 지금 제가 a다라고 놓은 거죠. k 자리에 1만 집어넣으시면 x제곱 플러스 x 빼기 5가 돼서 답은 그대로 일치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습니다. 여러분들 편안한 걸로 하시면 되는데 전 개인적으로 이것도 좀 알아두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됐죠? 자, 다음 문제입니다. 다항식 px를 x 빼기 2로 나눴을 때 몫이 2x 플러스 3, 나머지는 3이라 라고 했었을 때 바로 요 놈을 x 플러스 2로 나눴을 때 몫과 나머지를 구하라고 했습니다. qx와 r은 제가 그냥 쓴 겁니다. 저 밑밑에서. 그럼 뭐 깔끔하게 요거는 뭐 계산만 해주면 되는 거니까 이건 어렵지 않은 것 같네요. 자, 이제 최고차항 x와 2x 전개하면 2x 제곱, 1차 x와 상수 3x고요. 상수와 1차 마이너스 4x입니다. 그러니까 마이너스 x. 마지막 상수항 마이너스 2와 3을 곱하면 마이너스 6, 얘까지 하면 마이너스 3, 이렇게 간단하게 나오겠습니다. 자, 이거 1차로 나눴으니 깔끔하게 조립제법 어때요, 여러분들? 자, 계수만 2와 마이너스 1과 마이너스 3 이렇게 써주신 다음에, 그죠? 얘가 빵 되는 값, 네, 마이너스 이렇게 들어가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얘 내려와 주시고요. 예, 두 놈 곱하면 마이너스 4, 더하면 마이너스 5, 다시 또 곱하면 10, 그래서 남는 놈은 7이겠구나. 이렇게 되겠습니다. 따라서 어디 갔니? 예, 답은, 자, 몫은요. 뭐 QX는 제가 만든 거니까 QX 쓰시면 안 됩니다. 문제는 없죠. 0차 1차니까 2x 빼기 5가 되겠고 나머지는 얼마다? 네, 그대로 7이다. 이렇게 해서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자, 다음 문제입니다. 여기는 3차를 x제곱 빼기 x 플러스 b로 나눴더니 나눠 떨어진대요. 그러니까 나머지는 없네요. 그때 a와 b라는 값을 우리가 한번 곱해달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는 우리 이제 풀이에는 직접 나눗셈을 했는데 맞습니다. 그렇게 해도 되는데 첫 번째 방법. 자, 이제 두 번째 방법으로 제가 한번 해볼게요. 예. 자, 우리 아까 한번 했었던 걸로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x세제곱 마이너스 2x제곱 플러스 ax 빼기 3은 괄호를 안 쳐도 되는데 왜 했을까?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얘는 그냥 두시고요. 네. 지금 분명히 3차로 나눴죠? 아니, 3차죠? 2차죠? 그러니까 앞에 계수는 맞출 수 있죠? 예, x가 필요합니다. 그 다음에 상수항은 맞출 수는 있는데 분수가 나와서 편의상 제가 이제 c다 이렇게 놓고 이거를 갖다가 여러분들 계수 비교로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 계수 비교, 동그라미는 좀 지울게요. 여러분들 괜히 헷갈리니까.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이 상태에서도 얘를 이제 전개하는 방법이 있죠. 전개 한번 해볼게요.
자, 이제 x세제곱이고요. 자, 그 다음 2차가 나오겠죠. 2차는 이렇게 그러면 cx제곱 이렇게 마이너스 x제곱 이렇게 하나 나오겠고요. 1차는요. 마이너스 x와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c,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플러스 b x, 상수항 b와 c를 곱하면 되니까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계수 비교합니다. 자, x제곱의 계수 여기 있네요. 마이너스 2. 자, 이놈은 a다라고 되어 있고요. 자, 이놈은 얼마? 마이너스 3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따라서 이놈은 그러면 c 빼기 1이 마이너스 2이기 때문에 c는 얼마다? 네, 마이너스 2다. 물론 c는 내가 만든 거지만. 그렇다면 이제 여기죠. 요걸로 가는 게 좋겠다. 그러면 b 곱하기 c란 얘기는 c가 마이너스 1이니까 마이너스 b가 마이너스 3 돼서 b 값은 3이 되겠습니다. 자, a 값은요. A는 b에서 c를 빼는 거니까 b에서 c를 빼면 4가 돼서 두 개를 곱하면 얼마다? 네, 10이다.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구해주시는 것이 어떨까라는 제안을 좀 드립니다. 됐죠? 자, 다음 문제입니다. x제곱 빼기 x 빼기는 0이라는 놈이 있는데 그때 요거 값은 얼마인지 물어봤습니다. 얘도 이제 간단하게 두 가지 정도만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여러분들이 편안하게 생각할 수 있는 직접 나눗셈으로 그냥 하는 거죠, 뭐. 그죠? 예, 편안하게. 아주 기네. 자, 2x 4제곱 마이너스 x 세제곱 마이너스 6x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5까지. 이렇게 이제 들어가 주시면 되고요. 앞에 것만 뭐라 그랬죠? 여기다가 얼마를 곱하면 얘가 나올까요? 네, 2x 제곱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곱하면 2x 4제곱. 자, 곱하면 마이너스 2x 세제곱. 곱하면 마이너스 2x 제곱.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럼 뺍니다. 뭐 당연히 없어지겠고요. 빼면 x 세제곱 빼면 마이너스 4x 제곱, 얘는 그대로 하나 내려올게요. 네. 그럼 또 앞에 거 여기다가 얼마 곱하면 얘가 나오죠? 네, x를 곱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x를 다 곱해주시면 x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x가 되겠죠? 그죠? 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또 빼면 없어지고요. 또 빼면 마이너스 3x제곱 빼면 3x 마지막 5도 좀 내려오겠습니다. 다음 요건 보이시죠? 여기다가 얼마를 곱하면 얘가 나오나요? 네, 맞습니다. 마이너스 3이요. 그래서 마이너스 3 분배하면 마이너스 3x 제곱, 이렇게 하면 플러스 3x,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 플러스 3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계산했더니 빼면 다 없어지네요. 예, 2가 돼서 이 값은 결국에 얼마다? 네, 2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아, 또 왜냐고 또 물어볼 수 있겠네. 결국에는 이걸로 나눴을 때 X제곱 마이너스 x 이렇게 몫이 2x제곱 플러스 x 빼기 3이고요. 예, 나머지가 현재 2란 얘기잖아. 그죠? 근데 지금 얘가 0이란 말이에요. 얘. 그러니까 0에다가 얼마 곱해도 0이니까 그대로 요 놈은 얼마다? 네, 2가 된다. 네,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직접 나눗셈 편한 사람은 이렇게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방법은 이제 이런 방법인데, 두 번째 방법도요. 좀 빨리 하는 게 있고 좀 천천히 하는 게 있는데 천천히 한번 해볼게요. 아직 적응이 안 되실 테니까. 뭐냐면 자, 이렇게 있죠. 자, 지금 현재 자, 요 놈을 지금 뭘로 할 거냐면 요 놈으로 나눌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앞에 것만 보는 거예요. 무조건. 앞에 거. 그러니까 x제곱에다가 얼마 곱하면 얘가 나오죠? 네, 2x제곱을 곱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전개 한번 해보죠. 2x 4제곱 됐고요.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x세제곱, 마이너스 2x세제곱이에요. 근데 실질적으로는 마이너스 x제곱이 나와야 되거든. 그러니까 x세제곱을 더해줘야 된다. 그래야 얘가 나오죠. 이렇게 맞춰가는 겁니다. 또 이렇게 분배하면 마이너스 2x제곱 나오죠. 실질적으로 마이너스 6x제곱이 있어야 되니까 마이너스 4x제곱이 필요하겠다 이런 얘기입니다. 나머지는 뭐 없죠. 이제 그대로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요 놈은 뭐가 되냐면 얘가 0이잖아요. 그죠? 예, 0이기 때문에 0 곱하기 2x제곱하면 그대로 0 되겠다. 그래서 이제 요 놈만 남겠죠. 네, 요 놈만 남을 겁니다. 그러니까 요런 과정을 조금 이제 빨리 하는 거예요, 사실은. 예, 좀 빠른 방법은. 자, 이 상태에서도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마찬가지 똑같이 가는 겁니다. 아, 색깔을 노란색으로 쓸 거 그랬구나. 또 요 놈을 그대로 또 갑니다. 네, 됐죠? 그러면 앞대가리만 보라고 그랬죠? 자, x가 필요하겠죠? 큰일 났네. 뭘 쓰지? 이렇게 할까? <laughs> 그러면 전개하면 x세제곱 나오고요. 또 맞춰갑니다. 전개하면 마이너스 x제곱이죠? 실질적으로 마이너스 4x제곱이니까 마이너스 3x제곱. 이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x죠? 실질적으로 2x가 나와야 되기 때문에 3x가 필요하겠습니다. 나머지 더 이상 없죠? 예, 그대로 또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천천히 안 하고 줄수가 좀 긴 거예요, 여러분들. 얘가 0이잖아요. 그러니까 얘는 그대로 얘만 남는 겁니다. 이렇게. 자, 마지막. 자, 이 놈을 또 똑같이 x제곱, 아이고, 노란색으로 썼으니까 똑같이 노란색으로 쓸게요. 요게 숙달되면 조금 아까 요거보다는 좀 빠를 수 있어요, 여러분들. 자, 요걸로 하게 되면 얘는 지금 마이너스 3이 있네요. 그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3을 곱해줍시다. 그러면 전개하면 마이너스 3x제곱 여기 있고요. 이렇게 하면 플러스 3x 있네요. 이렇게 하면 3 나오죠? 실질적으로 5가 돼야 되잖아. 그러니까 얼마? 네, 2를 더해주면 되겠죠. 마찬가지 얘가 0이기 때문에 0에다 얼마 곱해도 그냥 0이죠. 정답은 2입니다. 그래서 요거를 좀 천천히 하라고 줄수가 좀 길긴 했는데 이거를 조금 이제 빨리 하면 조금 줄수가 많이 줄고요. 전 지금 하나씩 하나씩 했는데 더 빠르게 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처음이니까 헷갈릴까 봐 천천히 하나씩 한번 해봤습니다. 됐죠?